여기 보시면 이제 그 문을 열어요. 문을 열어서 이제 대접을 받는 거예요. 문을 열고 이제 들어가시고. 왜냐면 신입기잖아요. 신입. 이제 앞에 이제 어른들 회장님도 인사를 드리고, 태종 회장님이잖아요. 회장님한테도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중간에 가고요. 그다음에 이제 동쪽은 아까 지금 왕이 간다고 그랬고, 여기 지금 조그만 계단 보이세요? 여기 밑에다가 여기는 뭐가 있냐면 얘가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여기 뭐가 있냐면 손 씻을 손 씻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손을 씻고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내려놓고, 임금님이 이제 여기 올라가면 손을 한번 탁 하고 이제 올라가시고, 그다음 여기는 누가 올라가냐면 이제 임금님을 도와줄 수 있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 술도 옆에서 따라가지고 날라주고 하시는 분이 이제 신하들이 여기로 올라갑니다. 여기로 올라가고, 얘는 임금님이 올라가고, 여기는 이제 임금님 말고 돌아가신 신주들 올라가고, 그다음 여기는 뭐냐면 이게 지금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쪽에 뭐가 있냐면 아까 제가 폐 보셨죠? 폐 모시로 만든 산 보셨죠? 그거랑 축문 보셨죠? 축문하고 태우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여기 태우고, 그래서 여기로 내려오고요. 그다음 여기 지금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지금 서문이에요. 보시면 이게 동문, 서문, 북쪽에는 문이 없고요. 서문, 그다음에 남문이 있는데 여기 지금 남문이에요. 남문은 여기도 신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아까 저기 제가 정문처럼 밑에 위에는 구멍이 이렇게 해서 저기 이제 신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해서 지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은 그 음복은 여기서 해요. 음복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는 지금은 뭐가 있냐면 그 제기 그릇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잡동사니 같은 게 보관해 놓은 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여기 공신당이 이렇게 있다고 했잖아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저쪽에 건물 하나 있거든요. 조그만 거. 거기는 칠사당이라고 그래가지고 계절의 신을 모시는, 혹시 부뚜막신 들어보셨어요?
네.
부뚜막신, 도로신, 뭐 문의 신 이렇게 일곱 신을 모셔가지고 계절마다 봄신 2명, 여름신 2명, 가을신 2명, 겨울신 1명, 일곱 분의 신을 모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사를 1년에 5번을 드리는데 음력으로 1월, 4월, 7월, 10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고요. 12월은 이제 동지 지나가지고 나빌에 이제 제사를 해서 5번은 꼬박 지내세요. 아까 1시 15분에 제사 지낸다고 했죠? 그렇게 지내고요. 자, 일단 이렇게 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300년, 200년이 공존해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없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없죠. 여기가 없죠. 자, 얘도 없고요. 이거는 뭐냐면 태종 때 비나 눈이 올 경우에 피할 공간이 없어요. 그럼 제사 지내다가 좀 꼴이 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비나 눈을 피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공간이 요거. 지금 동월랑, 서월랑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지금 돌아가시면 서쪽이 1순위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서쪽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태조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 황제도 있고 왕도 있어요. 황제라는 거 뭐냐면 나중에 고종이 저 황제 오르면서 이제 나중에 이제 올리신 거예요. 황제 자리로. 그래서 태정하고 없는 왕도 계세요. 지금 정종도 안 계시고 단종, 문종 안 계시잖아요. 그분들 아까 제가 4번 혹시 이름 기억나세요? 4번 영녕전 혹시 기억나세요? 네, 영녕전으로 가셨는데, 자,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해놓은 게 있는데 일단 가서 더 설명을 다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영녕전으로 가셨는데 그럼 영녕전을 제가 다시 가서 설명 다시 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금 보시면 이게 태종, 세종, 세종, 세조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쭉쭉쭉쭉쭉 이렇게 나가다가 보면은 아까 보면은 여기 지금 왕비가 세 분이시잖아요. 태종. 중종도 지금 세 분이시고 가장 많으시죠. 그 다음에 철종은 옛날에 그 영화 TV에서 그거 있잖아요. 그 강화도령도 있고 숙순대 음식 만드는 남자가 여자 몸에 들어가 혹시 그 드라마 보신 적 없으세요?
강화도령.
그분이 철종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왕이 아니었는데 나중에 왕이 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한번 찾아보세요. 왕이 아니었는데 왕이 되신 분. 중종은 아니고,
중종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문종.
네, 맞아요. 문조. 문조는 처음 들어보시죠. 문조. 태정태세 문단세에 없어요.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혹시 구름이 밝아하듯이라는 혹시 드라마 보세요? 박보검 나온 드라마 있는데.
그러면 잘.
박보검 효명세자라고 박보검 나온 드라마 있는데 보셨나 보다. 박보검 잘생겨서 엄청 그 박보검이 나온 역할이에요. 문조는 누구냐면 이제 그 순조의 아들이고 정조의 손자예요. 근데 세자 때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이분이 왜 여기 딱 들어가 있냐면은 이분이 고종의 양아버지세요. 그러니까 고종이 이제 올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사도세자의 후손들이죠. 그러니까 정조의 아들이 순조, 그 다음에 헌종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순조의 아들이고 헌종의 아버지인데 이 문조는 이제 저기 효종 저기 세자 때 돌아가셔서 이제 세자 때 끝났는데 나중에 여기 보면 조제비라고 맨날 들어보죠. 조제비 맨날 보면은 김용림 씨가 많이 역할을 했는데 그 옆에 조제비라고 앉아 계셨고 그 흥선대원 옆에 항상 계셨던 대비가 이분이세요. 그래서 왜냐면은 이분이 고종의 양어머니시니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올려 저 눈 올 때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굉장히 멋있죠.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고 이 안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 칸이라는 거는 기둥과 기둥 사이가 한 칸이에요. 그래서 이게 19칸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상이 19개가 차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차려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 이렇게 차려져가지고 여기 보면 제사들이 차려지잖아요. 그럼 여기는 뭐냐면 이제 그 기둥문은 술상이 이렇게 차려져요. 바깥에. 아까 제가 술상 있잖아요. 술상이 19개가 차려지고요. 이렇게 차려지는 이게 지금 19칸인데 그래서 밖에서 보면 자물쇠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왜 하나밖에 없냐면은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자물쇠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신죽이에요. 색깔이 다르죠? 하고. 자, 앞에를 보시면 이게 지금 주방이에요.